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사도행전 13장 32절부터 41절까지, 13장 32절부터 41절까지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합니다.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전파하노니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된 바 같이 너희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으며, 그것은 10에 이르시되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셨느니라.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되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너희에게 미칠까 삼가라. 일러스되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이 너희로 놀라워 멸망하라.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희를 향하여 주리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아멘. 오늘도 실시간 유튜브를 통해서 선한 이웃의 기도의 향연 속에 새벽을 깨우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에게 여호와 샬롬, 지키시는 하나님의 평강과 오늘도 승리로 이끄는 풍성한 은혜를 축복합니다. 신구약 성경 66권은 신약, 구약 서로 별개의 성경이 아니고 신약은 구약의 완성이라고도 합니다. 즉 하나님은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구약의 말씀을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고 지금도 그 약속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를 차근차근 본문의 말씀을 통해 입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을 수 있다 하는 바울의 선포는 불신자들을 향한 마지막 경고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 오늘 본문 32절 말씀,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전파하노니, 즉 사도 바울이 비시디아 안디옥 회당에 있는 자들에게 전한 이 복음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리고 부활하심이었습니다. 이는 시편 16편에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이 구절을 인용하여 특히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을 강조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님께서 이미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셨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약속대로 예수님은 죽음을 깨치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바로 예수님이 생명이시고 또 생명의 본체시며 바로 그분이 영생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이치요. 그래서 이게 한번 사라지면 끝나는 것이 아니고 영생과 영원한 생명과 영벌, 영원한 벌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회당에 있던 자들에게 이스라엘 역사를 언급하고 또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증거한 목적은 분명했습니다. 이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죄 용서함을 받는다는 것, 또 의롭게 된다는 것, 영생으로 가는 진리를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죽음을 이기고 부활의 본체이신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주가 되시며 진정한 의, 예수님을 나의 세이비어로, 나의 구세주로 영접하지 못하고 만약 이 하나님의 방법을 멸시한다면 이는 영영 돌아오지 못할 멸망의 길로 떨어질 뿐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실제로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바울이 전한 이 복음에 많은 자들이 주께로 돌아왔습니다. 말씀을 더욱 사모하게 되었지만 그 중에 일부, 특히 유대인들은 이를 비방하고 또 거절했습니다. 이처럼 택하심을 입은 자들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예나 지금이나 말씀에 대한 갈급함이 있습니다. 회자 정리, 만나는 난 반드시 이별이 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이별 연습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만남은 반드시 헤어짐을 내포하고 있듯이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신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시 기록에 의하면 수많은 사람들이 십자가 형틀에 죽임을 당했지만 그렇기에 사건 자체만 볼 때에 십자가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고 주목할 대상이 아니었음을 불구하고, 그러나 성경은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사건의 이면에는 한정된 사람만이 볼 수 있는 깊은 의미를 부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기독교에서 말하는 믿음이란 이처럼 십자가 사건의 깊은 의미를 깨닫고 그 기초 위에 전혀 새로운 삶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언뜻 보기에 고통과 죽음의 상징에 불과한 십자가지만 그 숨은 의미를 제대로 깨닫는 사람에게는 이 십자가야말로 약속의 땅, 우리들 본향으로 인도하는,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는 게이트, 인도해주는 문이라고, 천국문의 게이트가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달리신 보혈의 십자가를 생각만 해도, 그래서 그 십자가만 봐도 눈물이 막 핑 돌고 감격에 눈물을 뚝뚝 흘리지 않겠습니까? 이는 오늘 본문 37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의 율법으로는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를 요약하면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그리스도의 죽으심, 이 죽으심에 더 핵심적이라 하면 우리의 원죄, original sin, 이 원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대신 죽으심으로 인해서 곧 그 근본적 확증이 바로 부활로 이어졌다는 것입니다. 이 확실한 증거가 부활입니다. 죽어서 장사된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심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그를 죽음에서 일으키셨다는 것으로, 이는 바로 구원의 전능자 그리스도이심을 확실하게 확인시켜 주고 있습니다. 즉 40절 말씀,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너희에게 미칠까 삼가라. 일러스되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멸망하라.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희에게 일러줄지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라 하였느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 말씀을 멸시하면 유다 백성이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는 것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죄사함의 은혜를 그저 스쳐 지나가는 이야기처럼 외면하여 지나치면 도무지 돌이킬 수 없는 멸망의 나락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즉, 더 이상 회개의 눈물이 소용이 없을 때가 이르기 전에 말씀에 청종하여 이 복음 앞에 믿음으로 나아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오늘 본문 43절 말씀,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구약 성경을 인용하여 성경의 핵심 내용과 그리스도의 구속을 일목요연하게 전하는 바울의 강론에 감동받은 수많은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다음 안식일에도 말씀을 전해달라고 간청하게 이르렀습니다. 이에 사도 바울은 진리를 향해 갈증 속에서 자신을 따른 저들에게 당부하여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강팍한 우리 마음에 우리들을 향해서 지금도 계시록 3장 20절 말씀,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고 지금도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자신의 추종자가 되기보다 그 은혜의 수혜자가 되기를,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게 됨을 깨달을 때에 은혜로 시작하고 은혜로 살며 마지막 날 주님을 향해서 그 은혜로 주여 이 손 꼭 잡고 가소서 하고 주님 손 잡고 가는 것이 우리의 본향입니다. 다시 오실 우리 재림을 기리면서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성화의 길로 나서 복음이 왜곡되지 않고, 지금 이 세대는 복음의 난무하는 이 거짓이 난무하는 이 시대에 선한 이웃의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바른 복음으로 바른 능력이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 매일 아침마다 깨어서 서로 중보하면서 서로 기도해 주면서 오늘도 승리를 이끄는 우리 모든 지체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